하나님, 오늘도 주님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매일매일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에 늘 우리가 자원하는 심령 가지고 순종을 선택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성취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흩어져 있는 성도들 천군 천사로 지켜 주옵시고 주말이 다가올수록 더욱더욱 하나님의 얼굴을 뵙기를 사모하고 더욱더 간절하게 주님을 찾는 그 심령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 열정을 주세요. 그 사랑을 주세요. 주님을 향한 그 패션을 허락해 주세요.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해서 열심을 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열심히 모이기를 힘쓰게 도와주세요. 코비드 나인틴이 우리의 마음을 흩어놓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향해서 그 무엇보다도 그 이전보다도 더욱더욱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 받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시간 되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호수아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실패했죠. 아이성 점령 칠 장에서는. 이제 팔 장에서는 다시 하나님이 은혜로 회복을 주십니다. 문제를 해결했거든요. 예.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들 성읍에서 너무 멀지, 멀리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 쳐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명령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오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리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격추하며 유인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이 베델에 이스라엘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실패에서 배우는 교훈이 첫 번째는 칠 장에 보면 실패의 원인을 제거해 버렸습니다. 아간을 제거했습니다. 또 이제 팔 장 일 절에 보면 아, 실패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자세히 나오죠. 그건 뭐냐면 에, 낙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팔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랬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두 번째 실패에서 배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실패가 있는데 실패 안 하는 사람 없습니다. 다 한 번에 제대로 맞는 사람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 실세, 실패가 있다는 건 오히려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때 아이성에서 실패를 안 했더라면 더 큰 전쟁에서 실패했을 거예요. 그런데 조그만 아이성에서 실패함으로 정신을 바짝 차립니다. 어, 여리고 점령한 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요단강 건넌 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돌무더기 쌓아놓고도 우리가 실패했구나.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자기네와 함께함과 동시에 이 싸움을 할 때 적당히 이, 삼천 명 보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정신을 차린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보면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적당히 전쟁하지 말라는 거죠. 최선을 다하라는 하나님의 말씀도 또한 깨닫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아이성에서 실패를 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승승장구하고 전쟁에 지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을 다 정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큰 성에서 전쟁에서 또 그냥 교만해가지고 그랬다가는 어떻게 될 뻔했어요? 크게 전쟁에서 지면은 다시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조그만 아이성에서 실패함으로 인해서 정신을 차리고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이 이런 것도 조그만 성에서 실패하고 실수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망하지 않게 하신 것이니까. 할렐루야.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정신 차리게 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이 깨닫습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이 전쟁할 때 아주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병을 남겨놓습니다. 복병을 남겨놓고 유인작전도 씁니다. 다 피하는 것처럼 도망가니까 그 아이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쫓아갑니다. 그래가지고 또 연합작전도 폅니다. 양, 양쪽으로 협공을 합니다. 이렇게 최선을 다해가지고 아이성을 점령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삼천 명 적당히 보내가지고 싸우려고 했던 아이성 실패했습니다. 교만함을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한 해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싸움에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온 백성이 하나가 됐습니다. 전쟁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아침에 일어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 여호수아는 자기 집에도 안 들어가고 군사들과 함께 같이 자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부지런하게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는 건 뭐냐면 최선을 다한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새벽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새벽에 하나님의 얼굴 구하면 하나님이 새벽에 도와주신다. 본 성경에 보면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도 보면 새벽에 도와주신다 그랬습니다. 예, 새벽이 최선을 다하는 시간입니다. 새벽 해가 뜨기 전에, 동이 터 오기 전에 일어나서 주님의 얼굴 찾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 겨울이, 예, 여름에는 이렇게 새벽 기도하는 게 좀 덜 어, 힘들죠. 그런데 겨울이 되면 겨울이 춥죠. 추울 때 또 깜깜하죠. 새벽에 일어나는 게 그렇게 싫습니다. 막 자리에서 조금 더 자고 싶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불을 박차고 문을 박차고 이러고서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이 그런 것들을 다 보시고 너 삶에 최선을 다하는구나, 내가 복을 주마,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제가 우리 주님이 저에게 찬스를 다시 주셔서 내가 삼십 대로 돌아가서 다시 목회를 시작한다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laughs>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내가 좀 지금보다 옛날 여태가 했던 것보다 좀 다 잘할 수 있다면은 마음껏 우리 성도들을 그냥 더 많이 복을 빌어주고 싶어요. 예. 얼마나 귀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사랑해서 새벽에 주의 얼굴 구하죠. 그, 그 그냥 와가지고 또 뭐 합니까? 교회에서 뭐 대가 받는 게 아니고 본인의 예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주의 교회에 충성하고, 이분들이 복을 받아야지 누가 세상에 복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만약에 내가 그냥 서른 살로 돌아가서 다시 목회 시작한다면은 우리 성도들 옛날보다 더 많이 축복해주고 싶어요. 마음껏 축복해주고 싶어요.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에, 이스라엘이 지금 최선을 다했습니다. 매복 작전도 하죠. 협공 작전도 하죠. 왜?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요. 온 백성이 하나가 되지요. 부지런하게 준비했지요. 그 다음에 여호수아의 명령을 그냥 따라서 그냥 순종했죠. 그냥 모든 게 착착착착. 이게 실수로부터 배운 거예요. 이게 없었더라면, 이게 없었더라면 큰 전쟁에서 실패했더라면 많이 희생이 되었을 것인데, 그래도 아이성에서 실수함으로 인해서 다행히 그렇게 많이 당하지 아니하고 그랬죠. 칠 장에 보면은 삼십육 명 정도가 죽었다고 그렇게 나오죠. 그것도 큰 숫자긴 하지만 한 명에 비하면 한 명이 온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성이 그렇게 어, 아이성에서 실수가 오히려 이스라엘로 더 굳세게 해주는 그런 계기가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마음대로 인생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에, 일찍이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일찍이 일어나는 거예요. 시작부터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리고 낭망하지 않는 거예요. 이까짓 것 뭐 이렇게 하면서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다시 시작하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연약한 가운데, 실수한 가운데서도, 실패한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말씀은 낭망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온 백성이 연합해서 한마음 한뜻 됐습니다. 이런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낭망하지 아니하고 이제 새롭게 아버지 새 마음가짐을 가지고 새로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아버지 우리 현실에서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또 안주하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어나서 예수님 따라가게 하시고 열심을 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에 백 퍼센트 순종하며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성도들 어디 있든지 간에 한량없는 복을 주세요. 또 아버지 특별히 기도하오니 오고 가는 길을 천군 천사로 지켜주셔서 아버지 무탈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 겪는 분들 한 분도 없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영과 혼과 몸을 그리고 자동차도 그리고 아버지 사는 집도 아버지 자녀들도 천군 천사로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 우리 성도들 이제 연세도 있으십니다. 의탁하오니 영도 건강하지만 마음도 건강하게 하시고 또 기도하오니 육신도 아픈 것이 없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모세를 데려갈 때까지 모세의 눈이 쇠하지 아니하고 귀가 아버지 약해지지 아니했습니다. 우리의 눈도 쇠하지지 않게 하시고 귀도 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하게 살게 하시고 그러나 때가 될 때 주님 부르시면 아멘 할렐루야 하면서 주님 곁에 갈 수 있는 준비된 성도들 또한 되게 도와 주옵소서. 세상에 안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내 집이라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잠시 왔다 가는 나그네인 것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원한 집은 주님이 예비해 놓은 영원한 천국이라는 걸 깨닫게 하시고 천국을 바라보며 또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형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간절히 간절히 계속 기도 그치지 마시고 기도하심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